근데 이제 그 친구가 옷을 갈아입어야 된다고 자기 자취방을 가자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의도치 않게 자취방을 가게 됐어요. YoungJay 설라디오. 자취방을 이제 딱 들어갔는데 그 친구가 자기 좀 옷 갈아입겠다고 막 이렇게 했는데 원룸이니까 알겠어, 편하게 옷 갈아입어 했어요. 그러면서 그냥 침대에 저는 자연스럽게 누웠죠. 침대 옆에 휴지통이 있더라고요. 휴지만 가득 쌓여있고 침대 위에는 노트북이 놓여져 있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아니, 사실 여러분 말은 안 하고 싶은데 휴지통에 휴지만 있으면 뭐겠어요, 사실. 그렇잖아요. 그죠? 궁금하더라고요, 이때. 이 친구는 이성애자일까? 아닐까? 그 어린 마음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전 아무렇지도 않은 척 자연스럽게 야, 너 노트북 한다 이러고 저는 인터넷 서핑을 하는 척 컴퓨터를 켰습니다. 근데 왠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서 팬티까지 갈아입는 거야. 야, 너 뒤돌아보지 마 이러는데 저도 그때는 순수해서 뒤돌아보지 않았죠. 아, 그냥 몰래 한번 볼걸. 근데 안 보고 그 친구가 옷을 갈아입는 동안에 저는 <laughs> 고플레이어 최신 목록을 봤어요. 아, 러시아 미녀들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오케이. 그 혹시나 조금이나마 바랬던 저의 바람이 그때 좀 무너지기는 했어요. 아, 아니구나. 그럼 나는 선을 그어야 되겠다. 친구로만 행동을 해야 되겠다 라고 그때 생각을 했죠. 근데 그러고 친구들을 만나러 갔어요. 얘기를 하다가 저도 이렇게 핸드폰을 하고 있었고 그 친구도 막 이렇게 핸드폰을 하고 있었어요. 제가 이렇게 핸드폰을 하다가 그 친구를 이렇게 딱 봤는데 그 친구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. 제가 <laughs> 이렇게 한번 끄덕 하고 이렇게 눈빛으로 제가 인사를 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환하게 웃어주는 거예요. 안 취했어? 이러는 거예요. 저는 괜찮아 이러고 그 친구가 술자리에서 계속 저를 챙겨주는 거예요. 우선 그런 거에서 조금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다른 친구들이랑 이렇게 함께 있는데 나를 계속 신경을 써준다라는 게 다른 일반 남자 친구들이랑은 다르다고 생각을 했어요. 저는 그때 술을 처음 먹어보는 거기도 하고 빨리 취했단 말이에요. 계산하고 우리가 헤어질 때쯤에는 제가 좀 몸을 잘 못 가눌 때였어요. 야, 나 안 취했다, 안 취했다 이러면서 비틀비틀거리는 거. 근데 그 친구는 그게 또 귀여웠나 봐. 가지고 아, 알았어, 알았어. 너 안 취했어, 안 취했어. 이러고 이제 계산하려고 줄을 서고 있었어요. 저는 이제 그 친구 팔을 잡고 있었어요. 팔을 잡고 있다가 팔에서 이제 좀 미끄러진 거지. 힘이 빠지면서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손을 잡게 됐어요. 그 친구가 또 손을 잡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손을 잡게 됐는데 이게 취했으니까 꽉 잡은 게 아니고 헐렁헐렁하게 잡았잖아요. 여기서 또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손이 이렇게 있다가 좀 벌어졌어, 손이.
손이 잠깐 이렇게 벌어졌는데 내가 그때 취해서 그런지 내가 무슨 용기로 이랬는지는 모르겠어. 내가 이렇게 해서 깍지를 먼저 내가 껴버렸어요. <laughs> 내가 먼저. 나는 무슨 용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얘가 깍지를 잡아줄 거라고 생각을 하지도 않았어. 근데 얘가 똑같이 잡아주는 거야. 난 거기서 심장이 터져 안 터져. 난 그거 취했는데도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다니까. 계산을 하고 이러면서 이제 손 빼고 나왔는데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 방학이라 그랬잖아. 이제 어느 순간 개학이 다가온 거예요. 이 친구는 다시 자기 학교로 가야 돼. 연락을 하기는 하는데 이제 되게 뜨문뜨문 하는 거 있잖아요. 왜냐면 물리적으로 만나지를 못하니까. 그 친구도 뭐 내가 애인도 아니고 만나지도 못하는데 맨날 이렇게 카톡을 할 수는 없잖아. 그 부분은 제가 이해를 했어요. 그러고 가을에 자연스럽게 연락을 안 하게 됐죠. 근데 이렇게 끝나면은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다가 겨울이 됐어. 그 해 겨울이 됐어. 자연스럽게 그냥 수업을 듣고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카톡 하나가 오는 거예요. 그때가 점심시간 즈음이었을 거예요. 걔한테 온 거야. 뭐해? 보고 싶다. 이러는 거예요. 속으로는 미쳐 죽지. 연락을 먼저 해줬잖아. 내 성격 알잖아. 먼저 연락 못하는 내 소심한 성격 알잖아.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게 또 답장을 해줬지. 왜? 학교 어떤데? 그 친구가 아, 학교 재미없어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 학교에 친구들 많잖아. 친구들이랑 놀면 되지 이랬어. 근데 나는 너랑 놀고 싶은데? 이러는 거야. 그때 진짜 심장이 부서질 것 같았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뭐 학교 생활은 어때? 이러면서 다시 연락이 이어졌어요. 그 당시 또 여러분 아시죠? 네이트온. 네이트온으로도 이렇게 막 이런저런 서로 얘기를 하는데 제가 어느 날은 상태 메시지 창에 적어놨어요. 나 3시까지 잘 건데 누가 모닝콜 좀, 이런 식으로. 나는 솔직히 뭐 누가 해줄 거라는 기대도 안 하고 그냥 적어놨지, 상태 메시지에. 그 친구한테 쪽지가 갑자기 오는 거야. 내가 깨워줄까? <laughs> 어, 그래. 고마워. 이러고 전 편하게 잠을 잤죠. 3시가 됐어요. 전화 벨소리가 울리더라고요. 잘 잤어? 야, 3시야. 일어나. 아, 3시네. 전화 진짜 해줬네. 제가 이랬어요. 그러니까 걔가 <laughs> 내가 해준다고 했잖아. 잘 잤어? 이랬어. 그래서 잘 잤어. 아, 전화해줘서 고마워. 나 진짜 너 아니었으면은 계속 잤을 뻔했다. 이러고 전화를 끊었어요. 오랜만에 목소리를 듣는 거잖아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연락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항상 연락을 할 때마다 편하지가 않은 거예요. 계속 신경 써야 되고 계속 기다리게 되고. 아무 감정이 없는 친구한테는 그냥 편하게 얘기할 수 있어. 야, 너 뭐하냐? 야, 나 이거 해줘. 야, 저거 해줘. 야, 나 오늘 기분 별로다. 이런 얘기 편하게 할 수 있어. 근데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잖아. 메시지 하나하나 보낼 때 신경을 쓰게 되고 기다리게 되고 떨리더라고요.
근데 그게 나한테는 어떻게 보면 내가 이 사람이랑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 자체가 너무 불편했던 거예요. 근데 이런 감정들을 내가 표현을 하고 싶은 거지, 이 친구한테. 그래서 내가 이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. 너랑 연락을 하는데 너는 나를 친구로 생각을 해서 편하게 연락을 하는 걸지 모르겠지만 나는 너가 연락 올 때마다 항상 떨리고 너 연락 기다리게 되고 내가 지금까지 톡하는 다른 사람들이랑은 다르게 널 대하게 된다 라는 얘기를 그 친구한테 내가 뭐라고 했냐면, 근데 나 너가 좀 불편하게 느껴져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너를 좋아한다는 얘기를 못한 거야. 그렇게 얘기를 하면 커밍아웃이 돼버리는 거잖아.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못하고 나 너가 불편하게 느껴져 라고 얘기를 했어. 근데 내가 예상한 답변은 그런 거였어요. 어? 뭐가 불편해? 왜 불편해? 이런 대답을 바랬던 거지. 그럼 나는 아, 내가 너를 너무 좋아하나 봐. 너가 자꾸 신경 쓰이고 이런다? 이러면서 조금 훈훈한 대화로 이어지기를 바랬거든요. <laughs> 그 친구가 대답이 없더라고요. 그러다가 조금 있다가 다시 나한테 답장이 왔는데, 아, 그렇구나. 난 여기서 뭔가 아차 싶더라고. 아니야. 난 그런 뜻이 아니야 라고 나는 말을 했는데 그 친구는 이미 기분이 조금 상했었나 봐. 그 친구도 나한테 말은 아, 너 무슨 말 하는지는 알아. 그래, 알겠어. 했는데 온도가 갑자기 바뀐 거 아시죠? 이미 물은 엎질러졌고 바보 같은 내가 진짜 표현 하나를 잘못해서 내 마음을 표현하는 법을 제가 지금도 잘 몰라요. 그래서 정말 어이가 없게도 그 난 너가 불편한 것 같아 라는 이 톡 하나로 연락이 끊겼습니다. 이미 난 표현을 너무 잘못해버렸고 이 엎질러진 물을 적극적으로 해결을 할 방법을 저는 몰랐었고 그렇게 소심했던 저는 그 관계를 그렇게 끝냈습니다. <laughs> 참 웃기죠? 내가 사적으로 좋아하고 말고를 떠나서 정말 인간적으로도 너무 괜찮은 친구였거든요. 근데 그런 친구를 진짜 말도 안 되는 이 말 실수 하나로 인해서 이 사람을 잃어버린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스윗 영재님, 지금은 어때요? 그 친구 한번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나요? 그래서 이 다음 이야기가 또 있기는 합니다. 그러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났어요. 저도 이제 그 친구를 잊고 살고 있다가 어느 순간 문득 그 친구가 궁금하더라고요. 그 당시에 이제 그 친구랑 페이스북을 하고 있을 때였거든요. 페이스북으로 제가 그 친구한테 연락을 했었어요. 잘 지내 라는 식으로 말을 했었는데 보여드릴게요. 아마 두 번 연락을 했었을 거예요. 처음에 연락을 했었을 때는 대학생 때 다시 연락을 해봤었는데 그 느낌 아시죠? 너 나 기억해? 이랬는데 어, 기억하지. 그때 걔 이러고 그렇게 인사치레만 하고 그만 연락을 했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나도 말하기가 민망한 거야. 왜냐면 이 친구가 나를 대하는 카톡이 이제 예전 같지가 않아. 그 당시에는 마치 내가 유일한 친구, 내가 베프인 것처럼 행동을 했는데 그 대학생 때 제가 말을 걸었을 때는 좀 형식적으로 아 그래 그래 이러고 좀 나랑 그렇게까지 다시 친하게 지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안 들길래 저도 이제 포기를 했었죠. 그러고 다시 이거는 또 두 번째 연락이에요. 이 친구가 군대 갔을 때쯤이에요. 엄청 오랜 시간이 지난 거죠. 말을 이제 걸었는데 이제 아 기억났다. 같이 노래방 갔었던 맞지? 같이 맨날 수업 듣고 커피 사가지고 강사한테 드렸던 기억도 있고 이름 보니까 바로 알겠네. 어떻게 지냈어 그동안? 저번에 대학 가고 한번 연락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때는 또 잘 받아주더라고요. 군대 있으면 약간 연락 잘 받아주잖아. 그래서 잘 받아준 건지는 모르겠는데. 근데 이 친구가 말했던 커피 사가지고 강사한테 드렸던 기억도 있고 라고 하잖아요. 그 당시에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친구랑 나랑 <laughs> 스타벅스를 자주 갔잖아요. 내가 이제 그 친구한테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. 내가 스타벅스를 오게 된 게 그 선생님한테 스타벅스를 물어봐서 여기를 처음 왔는데 오자마자 너를 만났다. 그래서 지금 너를 이렇게 알게 됐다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가 와, 그럼 그 선생님 되게 고마우신 분이네. 그 선생님이 스타벅스 안 알려줬으면 우리 이렇게 안 친해졌을 거잖아. 야, 그러면 그 선생님한테 고마우니까 우리 음료수 하나 사가지고 드리자 해가지고 내가 어? 좋아 해가지고 그분한테 커피를 사드려가지고 갔었거든요. 우리 친하게 지내게 해준 게 너무 고맙다고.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마음이 되게 이쁜 친구였어요. 근데 이제 그 당시에 나는 지금도 내가 이 친구한테 배웠던 게 뭐냐면 이거. 나 그때 네가 빨대 꽂을 때 다 안 벗기고 입 닫는 부분만 씌워서 쌤 갖다 줬을 때 완전 기발하다고 생각했었는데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항상 커피나 이렇게 빨대를 할 때 그냥 빨대를 다 벗기거든요. 그리고 저는 이때까지도 누군가한테 이렇게 전달을 해줄 때 그냥 빨대 다 벗기고 이렇게 전달을 해줬어요. 근데 이 친구가 빨대를 다 안 벗기고 윗부분만 남겨가지고 씌워가지고 선생님한테 갖다 드리자라는 거예요. 너무 기발한데? 난 이때 이 친구한테 이걸 처음 배웠거든요. 전 그래서 지금까지도 누군가한테 음료수를 전달을 하거나 빨대를 줄 일이 있으면 항상 그 꼬다리 부분은 남겨놓고 꽂아서 주거든요. 그게 이 친구한테 배운 거예요. 막 이런저런 얘기 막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은 또 뭐야? 넌 여자친구 있어? 이런 얘기를 하니까 내가 아니 나는 여자친구는 없어. 연애는 솔직히 너무 힘든 것 같아. 솔직히 나도 준비가 안 된 것 같고 이러니까 이 친구가 야 그냥 연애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친구 입에서 너 연애해라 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그게 또 뭔지 아시죠? 이 사람 입에서 너 연애해야지라는 얘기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나는 너한테 마음이 없어라는 얘기잖아. 물론 당연히 일반이니까 마음이 없겠지만은 그거를 이 사람 입에서 직접 들으니까, 이 사람 쪽지로 직접 들으니까 아, 우리는 그냥 친구지. 이게 한 번 더 와닿더라고요. 이렇게 이제 연락을 하다가 이 친구가 지금 훈련 기간이었기도 하고 군인이기도 했고 저도 이제 뭐 바쁘고 이랬어가지고 이러다가 연락이 끊겼거든요. 저도 저 말을 듣고 어느 정도 마음이 정리가 된 것도 있고 그러고 이제 연락이 끊겼습니다. 네. 사실 그래요. 사실 우리 인생이라는 게 물론 드라마 같은 인생이 있을 수도 있고 영화같이 정말 좋은 기억들만 있는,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만 있고 항상 좋은 일만 있는 이랬으면 좋겠는데 사실 우리 인생이 그렇지가 않잖아요. 근데 이 친구를 통해서 배운 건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던 빨대 꽂는 법, <laughs> 누군가한테 음료수를 전달해 줄 때 빨대 꽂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연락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. 아까 페이스북 메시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 자체가 되게 말을 잘해요. 페이스북 메시지를 했을 당시에도 이 친구가 날 좋아하진 않았을 거란 말이야, 그때는. 근데도 이렇게 연락을 잘 해주고 길게 해주고 하는 것들이 너무 멋있고 나도 저렇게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배운 게 참 많아요. 아무튼 이렇게 제 첫사랑이자 짝사랑이 끝났습니다. 오늘 그래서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오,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? 이렇게 하면 되나?
하나, 둘, 셋, 얍!
에? 이거 아닌가? 이렇게 하면 안 되나? 총 221명의 후보 중 무작위 64명이 대결을 한다라고 하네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승인 할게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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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What's up, L?